그렇지. 하고 다시 사우디 유학 가는 상황, 유학 간 상황입니다 지금은. 금발크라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주 봬요. 감염 경로에서 일단 대기 하나 찍어주고, 자, 뚜루뚜뚜뚜루뚜뚜뚜뚜뚜뚜뚜뚜뚜. 나 그냥 퍼트리는 거 먼저 빨리 퍼트릴게요. 아니 다들 왜 웃으셔? 어차피 치사율이 지가 알아서 너무 높아져. 오케이, 잘 퍼지죠? 그래서 지금 일단 퍼트리는 거 먼저 퍼트린 다음에 그 다음 내성 키워가지고 저걸 하자. 내성은 좀 나중에 찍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퍼지긴 퍼지니까. 오케이, 잘 퍼지죠? 하고 이거 극적 부유색은 찍어주고, 이 다음에 추이저항력, 그 다음에 약물. 이렇게 새로운 약한 질병 확산 떴죠? 사우디아라비아 치료제 개발하고 있긴 한데 뭐 지금 상관없죠? 일단 해놓고 약물 저항력 이까지 찍고, 저항력 이까지 찍고, 어차피 지금 여기 더운 곳이라서 더위 내성은 있을 거예요. 그럼 일단 퍼지는 거랑 이것까지 잘 됐어, 잘 될 거예요. 그렇지, 잘 퍼지지. 겁나 빠르죠 이게. 하고 사망자가 이제 조금씩 있어. 야, 퍼지는 속도 봐라 진짜. 오케이, 그린란드 퍼졌죠? 야, 여기가 퍼진 속도 미쳤어. 카리브해랑 모로코 남았어 이제. 뭐 했다고 벌써 두 개밖에 안 남았지? 야, 이제 카리브해만 들어가면 돼. 카리브해, 오케이, 카리브해 들어갔죠? 모로코는 알아서 펴질 거고. 오케이, 지금 보면은 일단 지금 돌연변이 최대한 찍어주고, 이렇게 해서 어 돈은 아 지금 저거 뭐야, 저거 연구속도 최대한 느리게 하고, 어차피 바이러스 변이하는 걸로 저거 될 거예요. 오케이, 지금 돌연변이 되고, 이제 지금 치사율 높아지기 전에 일단 전염성부터 높일게요. 감염 경로를 작은 물방울, 조류, 돼지, 조류, 그리고 혈액, 이렇게. 그렇지? 속도 빠를 거예요 이제 이러면. 요쪽은 앙골라. 잠깐, 앙골라 뒤로 간대? 앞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 오케이, 잘 퍼지죠? 야, 이거 속도 오졌다 진짜.
설사 증상. 지금 들 걸린 국가가 앙골라랑 모로코밖에 없어요. 여기 빼고 다 죽었, 다 걸렸죠? 오케이. 야, 끝났어. 겁나 빨라. 지금 증상에 심근염 찍고, 그렇지, 과민, 과민증? 불면증 찍고, 끝났죠, 이거? 이거, 야, 나 몇 분 걸리지, 방금? 이 분도 안 걸리, 한 오 분도 안 걸리지 않았어요? 이 분은 좀 심했고. 야, 역시 닥치고 퍼트리는 게 좋은 것 같아. 면역 억제. <laughs> 저거도, 이거죠, 여러분들. 속전속결, 진짜. 겁나 빨리 끝났어, 이거. 근데 바이러스를 해야 돼. 다른 걸 하면 이제 다 퍼트리고, 이제 너무 패턴이 뻔해져가지고, 바이러스라, 아, 다른 거라면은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 따다따딴딴딴딴따따따 육, 오, 사, 삼, 이, 일. 인류를 근절시킬 것입니다. 항상 똑같지만. 따다다다 따다다라 뚜뚜뚜뚜뚜뚜. 내 그냥 내가 바이러스 체질인 건가? 다루는 게? 크, 좋았어.